웹툰 작가님한테 메일을 받았습니다. 어느 날 웹툰 작가님으로부터 직접 자신의 웹툰을 리뷰해줄 수 있는지 메일이 왔습니다. 백 퍼센트 솔직하게 해도 된다고 하셔서 진짜 솔직하게 뭐가 아쉬웠는지 리뷰해보겠습니다. 제목 천마객잔. 천마의 자리에 오른 이방인 주강현이 현대로 돌아가려다 과거로 회귀해버려서 객잔을 운영하는 무협 일상물인데 이 요약에 아쉬운 게 다 들었습니다. 우선 천마, 천마에 집중을 할 거면 광마회귀나 괴력난신처럼 주인공의 미친 매력이 돋보여야 재밌고, 과거 회귀, 과거로 회귀하는 거에 집중을 할 거면 절대회귀나 환생천마처럼 성숙한 주인공의 성장이 느껴져야 재밌고, 객잔 운영, 객잔에서 요리하는 일상에 집중할 거면 방랑밥이나 이세계 캠핑처럼 윗골이든 감동이든 리액션이든 요리 에피소드를 봐야 하는 이유가 있어야 재밌다고 생각하는데, 주인공 캐릭터성도 아쉽고 액션씬도 아쉽고 요리 퀄리티나 감동도 아쉬워서 세 개를 다 잡으려다가 하나도 못 잡은 느낌입니다. 결론, 천마도 액션도 요리도 모두 아쉽다. 추천도는 이 점 영입니다.